석공께서 촌집 담장을 자연돌로 쌓고 있습니다. 아주 운치 있습니다. 돌담을 쌓는 방식입니다. 세멘 매트를 넣은 다음,
그렇죠. 앞으로 미래, 미래에는 이거 주택이 뭐 다 적용할 수 있는 주택 펜스도 이거 하면 최고입니다. 서울 가면요, 고주택이 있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때 돌로만 대충 했지 지금 이, 이거 하면 업그레이드 된다고 앞으로. 주택도 마찬가지로.
세멘 매트를 넣고 돌을 쌓을 예정입니다.
집이 아무리 현주에 집도요, 이, 이거 다 담장은 이걸 해보면요. 이건 옛날 그 향수도 다 찾아낼 수 있고, 이건, 이건 영구적입니다.
석공께서 아주 큰 자부심을 갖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거 세월이 지나면요, 이게 돌리기 이거 끝내줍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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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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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서도 가, 가면서 저쪽 하고 하죠.
아주 운치 있습니다.
이건 나는 이, 이거 해놓고 질감이 좋아가지고, 이 느낌이 좋아가 내가 이걸 달라드는 게라요.
음. 느낌이 좋답니다. 아주 옳으신 말씀입니다.
못 끼잖아요, 참.
돌을 쌓고 있습니다.
딱 나가고. 그리고 이거 한, 한 일 년 있다가 한 번 보고 일 년 있다가 틀립니다.
면이 아주
그리고 여기 이렇게 끼고 있잖아요. 이 색깔이 있습니다.
이쁘게 쌓고 있습니다.
나무, 돌 색깔이요. 시간이 지나면 더 좋습니다. 자, 자연 칼라가 여기 입혀집니다. 자연의 색깔, 세월의 색깔이 이제 들어갔다 하면 여기 이제 막, 어, 이건 환상적입니다.
돌담은 세월이 가면 갈수록
그리고 촬영할 거 하나 더 있습니다.
아주 환상적이라고 합니다.
여기 연밭에, 그, 그 가면 진짜 또, 이야, 또, 도, 돌이라 하는 게, 이, 진짜 좋구나 하는 그거 가면 다, 다 들어있습니다. 어.
자연돌의 환상적인 운치입니다.
내가 이제 돌 이 느낌 너무 좋아가지고.
돌 느낌이 좋아서 석공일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아주 멋집니다.